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리데이트 대표 상담사 데이쌤.
리데이트 서현쌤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
와.
오.
네.
어, 지금 굉장히 얽히고 설키고 굉장히 머리 아프게 돌아가고 있는데, 그래서 결국은, 결국은 누가 누구랑 같이 평생 동반자가 돼서 살아갈 것이냐 예측을 하신다면.
음. 음. 하윤철도 되게 막 뭔가 성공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죠.
음. 음.
그러면 사실 진짜 이거는 그냥 성격만 봤을 때 성별 다 떼놓고 주단태랑 하윤철이 제일 잘 어울려요.
음, 음, 음. 어?
<laughs> 진짜로. 주단태는 수단과 목적을 가리지 않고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고, 하윤철은 그걸 성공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.
어.
둘이 진짜 잘 어울려요.
어.
그래서 나는 그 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
아, 동성연애하라고요?
음. 이제 어제 성격으로만 보면 이렇고, 자, 다시 한번 예언을 해보면, 어, 결국은 이 펜트하우스 자체가 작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결핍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이 입체적으로 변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아, 아. 음.
이 결핍을 누가 채워줄 것인가에 따라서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바뀔 것 같거든요.
음. 상호 보완되는 관계?
음. 지금 단적으로 보이는 예시만 보면 하윤철이랑 천서진이 서로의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데, 하윤철은 한 개 채워주지 못하는 결핍이 있어.
음. 음.
사랑을 주는 법.
음.
그런데 지금 이 사랑을 주는 법을 오윤희를 통해서 배우고 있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이 결핍을 가지고 천서진한테 가면 둘이 다시 잘 맞을 수 있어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하윤철이랑 천서진 이렇게가 이제 성격적으로 봤을 때 다시 잘 될 가능성이 있다.
오. 아.
왜냐면 드라마를 쭉 진행했을 때 하윤철이 지금 주지 못했던 결핍이었던 방법 중 하나인 사랑을 주는 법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핍들을 천서진에게 줄 수 있다면 천서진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좋아할 것 같고, 그럼 이제 그 둘이서 붙어먹은 다음에 주단태를 엿먹일 방법을 생각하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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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. 어.
어떻게 엿먹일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천서진, 하윤철 이렇게 둘이가 결국은 잘 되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듭니다.
그러면 천서진이랑 하윤철이 잘 되면 오윤희랑 주단태는?
걔는 사실 접점이 거의 없어요. 접점이 거의 없고, 주단태가 오윤희한테 가스라이팅을 건다? 아까 말했잖아요. 기준이 없는 사람이라서 걸릴 수는 있겠지만 주단태 마음에 들진 않아요.
음.
약간 이 퍼센트 부족하게 행동하는 느낌. 나 물 마시고 싶으니까 물 좀 떠와 했는데, 야, 아까부터 기침 많이 하던데 하면서 뜨거운 물에다 줘. 난 찬물 먹고 싶은데 마음에 안 들어.
아, 한 번 더 생각해가지고 오히려 좀 이 사람을 그 의중을 더 파악 못하는?
어, 어. 음. 그래서 아, 도대체 뭐 하는 애지?
아.
야, 됐어, 때려쳐 하면은 거기서 실현 당했지만 그래도 뭐 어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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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.
이런 느낌?
음.
그래서 그런 걸 답답하지 않으려면은 주단태랑 하윤철이 만나야 돼요.
음.
둘이 쿵 하면 짝이야.
어. 아, 아, 그럴 수 있겠다.
<laughs>
아. 천서진이 정말 차갑게 돌아섰잖아요, 자기 남편한테서.
그죠?
음. 그 전 남편 하윤철한테 다시 그 남편이랑 잘 되길 바래. 왜 그럴까?
사실 이제 요런 사람들이 자주 저에게 오기도 하죠. 네, 그 사람들은 자기 말로 이렇게 얘기합니다.
음. 음, 음.
후폭풍이 왔어요, 선생님.